이 시간에는 유아이를 멋지게 꾸밀 수 있는 styling에 대해 배워볼게요. 첫 번째로 inline styling은 페이지 컨테이너, UI 레이아웃, 그리고 UI input 등에 대해 inline으로 씨에스에스를 직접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오른쪽 레이아웃과 같이 input과 아웃풋 요소를 추가하고 서버 로직을 코딩한 후에 UI 쪽에 inline styling을 적용해 볼게요. 저장 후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잘 작동하죠. 이제 inline으로 styling을 해볼게요. 유아이를 코딩할 때는 항상 라인 끝에 콤마를 넣어줘야 하고요. 이 코드는 page fluid에 적용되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input이나 아웃풋 요소에는 직접적으로 inline 스타일을 넣을 수가 없고요. div로 감싼 다음에 스타일을 넣어줄 수가 있어요. 저장 후 결과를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page fluid의 배경에 색이 들어가 있고요. 아웃풋 텍스트는 글씨체가 굵어졌어요. 두 번째는 global styling이고요. 앱 전체에 전역적으로 적용하고 싶은 스타일이 있을 경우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과 같이 코딩을 해요. 저장을 해볼게요. 전체적으로 적용하고 싶은 CSS 스타일을 ui 점 tags 점 style 함수 내에 작성하시면 되고요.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Times 폰트가 적용이 되었어요. 마지막으로 외부 CSS 파일을 사용하여 styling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보통은 www 폴더 밑에 CSS 파일을 생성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저장을 했고요. 유아이에서 기존 파일을 지우고 씨에스에스 파일의 경로를 지정할게요. Include 씨에스에스를 이용해서 씨에스에스의 경로를 page fluid에 추가합니다. 그런 다음 씨에스에스 파일에서 작성한 스타일을 클래스 이름을 이용하여 적용하고 싶은 요소에 추가해요. 저장 후 브라우저로 결과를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외부 씨에스에스 파일을 이용해서 background color도 바꾸고 output text의 글꼴도 굵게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shiny swatch 패키지를 사용하면 테마 형태로 한꺼번에 바꿀 수가 있어요. 우선 PyShiny 환경에 shiny swatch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기존 코드를 다 지우고요. Shiny swatch 패키지를 불러온 다음에 다음과 같이 page fluid 밑에 테마를 불러오는 코드를 적겠습니다. 그리고 저장 후 웹페이지를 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단번에 dark 테마로 바뀌었죠. 이번엔 다른 테마로 바꿔볼게요. 저장. 이번엔 슈퍼히어로 테마로 바뀌었습니다. 참고로 유아이와 서버단에 picker 함수를 넣어주면은 테마를 변경해주는 기능이 추가가 돼요. 저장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수십여 종의 테마들을 바꿔볼 수 있고요. 그 테마 이름으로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